셀트리온이 지난주에 나왔었죠, 그죠? 뿅 이슈 자기 취득 결과 보고서. 취득 내용 이거 평단가가 얼마일까요, 여러분들? 육만 오천구백사십육 원, 육십삼만 주를 매수했고요. 평단가 육만 오천구백사십육 원으로 어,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사주 총 매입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어, 육만 육천 원에 어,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성공적인 투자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뭐 취득 후 어, 보유 현황은 일 점 구 퍼센트 삼백사만 오십구 조. 그러면 이제 이번 달 사월, 오늘 사월 일일이니까 이번 달 뭐 사월 이십팔일, 이십구일 오늘 공시를 냈으니까 뭐 오월 초 그 나오겠죠, 그죠? 피치님 요즘 장이 사팔사팔 하는 장입니다. 사팔사팔이 무슨 말이지? 사구팔구 사구팔구 그런 뜻인가? 아, 김태빈님 뭐 사셨다는 거지? 어, 네페스아크? 네페스아크 제가 철저하게 분할 매수라고 하셨어. 혹시 제 방송에서 네페스아크 보시는 분들은 얘 조금, 어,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조금 조금씩 매수하세요. 알겠죠? 김정군님, 아, 지각이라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맞아요. 저는, 어, 사구팔구 사구팔구 잘 안 합니다. 사구팔구 사구팔구 잘 안 하고요. 근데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돼. 하셔도 되는데 저는, 음, 뭐 아시다시피 저는 현업에 있는 사람이고 하기 때문에, 어, 잘 못합니다.